자, 그러면 순서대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슬이 나오세요.
예슬이부터. 네.
여기 맞죠?
맞아.
네, 이렇게. 저 해원여고 2학년 문예슬이고요.
네. 어, 지휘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아, 저 보고해.
아, 네. 준비되면 편하게 시작해 주세요.
네. 아, 다시 다시 해주세요.
아, 네.
아, 잠시만.
긴장하지 마시고.
아, 네.
<laughs>
아,
어,
다 했어? 네, 해주면 돼.
아, 네.
응.
말씀, 말하셨어요?
네, 네,
또 다른 것도 시켜도 괜찮아요? 다른 곡 여쭤봐도 되나요?
네네.
아, 안 보고 칠 수 있는 곡도 있어요.
아, 네.
<laughs> 뭐, 그러면 하나만 더 들어볼 수 있나요?
아, 네. 아, 그, 장르는 상관이 없는.
네. 다른 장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알겠습니다. 피아노는 배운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1년.
1년. 어, 그러면은 방금 친 미스티,
아, 미스티 아니에요.
미스티 아니고 다른 노래 치신 거죠?
네.
첫 번째 곡이 미스티 말고 다른 노래 제목이 어떻게 돼요?
그, 드라이가스 닌카 나가시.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즉흥 연습도 좀 하고 계세요?
네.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그러면 처음에 치신 곡이 입시곡은 아니신 거죠? 그냥 요즘 연습하신 곡이시죠?
그, 아현, 거기 입시곡이에요.
아연. 네. 아, 좋습니다. 음, 아현 가면은 되게 합주가 많은데 조금 잼곡 같은 것도 많이 하세요?
아, 지금 배우고 있어요.
아, 다 배우고 있어요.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긴장 안 하시고 그냥 앞으로도 쭉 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뭔가 긴장하면은 티가 안 나는 게 제일 좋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긴장이 많이 해도 티 안 나는 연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네.
<laughs> 아연 시험도 올해 말 겨울에 보죠.
네.
그래서 한번 출결도 잘 하셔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출결 좋으세요? 약간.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질문들도 많이 나와서 그러면은 이름 빼고 자기소개도 할 수 있으세요?
아, 네.
지금 하실 수 있으세요? 이름 빼고 자기소개.
이름 빼고
자기소개. 네.
어떤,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자기소개.
아,
누구를 좋아한다든지.
아니, 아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예, 단순, 예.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연습 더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없어도 만들어서 뭐 누구를 좋아한다 하면은 비르바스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비르바스 노래 연습하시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됐습니다.
예.
네, 질문 더 하셔도 돼요?
아, 네.
예, 지금 인원이 몇 명 없어가지고. 이거 맞아?
네.
어때? 소리?
괜찮은 것 같아요.
딱 좋아?
네.
더 키워? 더 줄여?
아니, 아니요.
딱 좋아?
네.
알았어.
좀 편하게 먼저 보세요. 서서 하시는 건가요?
네.
준비 다 했어요?
악보
뭐 얼른 도착해.
쌤이 복사하신 거 됐어요?
악보 봐야 돼?
네.
너희들 완전히 기본이 안 됐네, 다들. 이렇게 악보를 보고 해. 다음에는 다 외워서 해야 돼. 알았지? 예슬아.
네.
떨려서 할 수 있는데, 그치?
됐어? 응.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솔로는 직접 짜신 거예요?
아니요, 그 재현이랑 같이 곡 상의를 하다가 이 곡으로 앞에 멜로디 두 번씩 돌리고 그냥 이렇게 즉흥으로 가자 해서.
네. 네. 그럼 방금 다 즉흥으로 한 거예요?
네.
어, 그러면은 좋아하는 기타리스트도 있으세요?
기타리스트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은 이 노래를 선택하신 이유도 있어요?
원래는 다른 곡을 하려고 했다가 즉흥을 해야 되니까 키가 안 바뀌면 좋겠다 해서 이 곡으로.
안 바뀐. 음.